네, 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 매화육궁과 백의 버팀도 만만치가 않아서 패를 낼 수 있다면 정답인 문제인데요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많은 분들이 매화육궁이라는 힌트 때문에 이곳을 붙이고 네, 이을 때 찝어가고 이어준다면 집 모양을 내면서 매화육궁으로 잡는 방법을 생각하시는데요. 자, 이거는 순서가 수순이 잘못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찝어온다면 백이 먼저 치중 가는 수가 좋고요. 두 점을 끊으면 백이 살 수가 있고요. 그렇다고 있는 수는 자체로 빅으로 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실패입니다. 자, 이번 문제 첫 수 일선으로 입구자를 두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백이 궁도를 넓힌다면 안쪽에서 찝고 집 모양을 내면서 매화육궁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매화육궁 이런 형태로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면 백도 패를 내기 위해서 이곳을 찝어갈 수밖에 없는데요. 자, 단수 칠 때 패 모양을 내면서 서로 간의 최선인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